고요한 동강. 동강댐 건설에 관한 대통령의 입장은 중립적이라고 한다. 대통령을 대변할 만한 위치에 있는 고위관리가 그렇게 말했다. 동강댐 건설 사업의 본질은 정치 문제가 아니다. 그것은 순전히 토목기술의 안전성과 환경 보존에 관한 문제일 뿐이다. 그러나 중립적이라는 말은 정치적이다. 너무도 정치적이어서 어쩌자는 것인지 알아듣기 어렵다. 짐작컨대 이 말은 가치 중립적이라는 말이 아니라 입장 중립적이라는 말일 터이다. 개발과 보존 사이에 어느 쪽에 가치의 중심을 두느냐. 지금까지 정부가 국민 앞에 제시해온 방법은 이 양극단을 조화시킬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안전하고 과학적인가에 대한 판단을 유보하거나 감추어 놓고 이쪽과 저쪽의 싸움판에 휘말려들지 않겠다는 말로 들린다. 입장 보존인 것이다. 진보와 보수 사이에서, 자본과 노동 사이에서, 여당과 야당 사이에서 대통령의 입장이 중립적이라고 한다면 그 말은 이해할 수 있다. 거기에는 중립이 아니면 안 될 필연성이 있고 중립이 아니면 총화를 도출해낼 조정의 권능을 확보하기 어려울 수도 있다. 동강에 댐을 만들면 강은 사라지고 산은 잠긴다. 댐을 만들지 않고 내버려두면 강은 살아서 흘러간다. 이치는 이처럼 단순하고 자명하다. 중립이 발붙일 자리는 있을 법하지 않다. 총선거는 또 다가온다. 정치는 과학의 문제까지도 정치화하는 힘을 갖는 모양이다. 그러나 대형 국책사업의 타당성 판단이나 입지 선정에 관한 한 정부의 권위는 이미 존재하지 않는다. 온 나라의 국력을 탕진시키는 논란 속에서 핵폐기물 저장소 건설 사업은 거듭 좌절되었다. 안면도에서는 거센 주민 저항에 부딪혔고 굴업도는 지층 판단이 잘못되었다는 이유로 철회되었다. 정부는 계속해서 쫓겨다녔다. 한 곳의 후보지를 선정할 때마다 정부는 온갖 과학적 언사를 동원해서 그 타당성을 역설했다. 그리고 그 타당성이란 결국 거짓임이 판명되었다. 여기저기를 찝쩍거리다가 물러서는 통에 정부의 권위는 실종되었다.
원자력 발전소가 없으면 다들 촛불을 켜고 중세로 돌아가야 한다. 나라의 명운이 걸린 사업을 어찌 이렇게 마구 할 수가 있는가. 주거 환경에 문제가 없다던 대규모 공단 주변은 더 이상 사람이 살 수가 없게 되었고 이미 주민들을 소개시키는 지역도 있다. 시화호는 이 모든 엉망의 종합판으로 깊이 깊이 썩어버렸다. 국민은 정부의 말과 정책을 신뢰할 수 없게 되었고 정부는 국민의 불신을 원망하고 있지만 지나간 세월의 일들이 저로하였으므로 국민의 불신은 정당한 것이다. 동강댐 건설에 관해서 대통령의 입장은 중립적이라지만 대통령의 부하들은 아니었다. 어떻게 해서든지 밀어붙여왔다. 수자원공사의 환경영향평가는 그 밀어붙이기의 전초작업으로 진행되었던 것 같다. 그러나 그 결과는 댐 건설을 어렵게 만들어버린 비극적 과오였다. 수자원공사의 평가서는 수몰 예정구역 안에는 백룡동굴을 제외하고 30m급 소규모 동굴 6개가 존재한다고 보고했다. 동굴은 댐의 안전성에 치명적 타격을 입힐 수 있는 재앙의 가능성이다. 그런데 지역 주민들은 이미 80여 개의 동굴의 존재를 알고 있었다. 그 동굴에는 박쥐굴, 도깨비굴, 사자굴 같은 토속적인 이름까지 붙어 있었다. 그리고 입구만 확인되고 들어가 보지 못한 동굴도 수없이 많았다. 한 민간인 사진작가가 60여 개의 동굴을 일일이 탐사해서 그 구조를 밝혀냈다. 없다던 폐광들도 곳곳에서 찾아냈다. 그의 탐사 결과는 사진과 실측 자료가 첨부되어 있으므로 부정될 수가 없는 것이었다. 폐광이나 미답사 동굴의 내부 구조는 아직은 알 수가 없다는 것이 그의 말이다. 국민은 그저 기가 막힐 뿐이다. 어떻게 정부의 이름으로 이렇게 할 수가 있는가? 정부는 스스로 권위와 설득력을 포기했고 국민의 마음속에는 굴업도와 안면도와 시화호와 여천공단과 그리고 또 이곳저곳의 악몽이 되살아날 수밖에 없다. 동강댐 건설의 타당성 판단은 정부 내에서도 부처 간에 서로 지지고 볶다가 결국은 외국 연구기관에 용역 의뢰키로 했다. 그 판단이 언제 내려질지는 알 수 없다. 어쨌든 들끓는 여론을 일단 잠재워 놓고서 총선을 치르게 되는 모양이다.
동강댐에 관한 한 결정된 것은 아무것도 없는 셈이다. 이것이 총선 때까지의 정부의 입장이 될 것이다. 동강댐은 결정된 사업이 아니다. 중립적인 사업이다. 그러나 현지에서는 동강댐 건설은 이미 시행 초기 단계에 진입한 사업이다. 정부는 이 지역을 수년 전부터 다목적댐 건설 예정지로 고시하고 주민의 재산권 행사를 엄격히 제한하고 있다. 집을 고칠 수도 없고 지을 수도 없고 늘릴 수도 없고 밭을 논으로 바꿀 수도 없다. 항공사진을 찍어서 수시로 감시한다. 이걸 어기면 최고 2년 징역이다. 이 지역 사람들을 수몰 이주 대상자라고 규정해놓고 농어촌 저리자금을 꾸어주지도 않고 다리를 놓아주지도 않는다. 수몰 예정지에는 돈을 들이지 말라고 법에 쓰여 있다. 한때는 정부가 곧 댐 공사를 시작할 것처럼 말해서 투기바람만 고조되었다. 주민들은 보상금을 더 많이 받기 위해 은행돈을 꾸어다가 사과나무, 배나무를 촘촘히 심어놓았고 없던 비닐하우스도 부랴부랴 설치했다. 그 바람에 묘목 상인들만 떼돈을 벌어갔고 저리 자금조차 받을 수 없는 주민들은 이래저래 은행빚을 걸머지게 되었는데 댐 건설 여부는 여전히 중립적이다. 결정되지 않은 것이다. 동강댐을 건설하든지 않든지 어느 방향을 정하든 간에 제발 좀 똑바로 해봐라. 댐을 만들려거든 똑바로 만들고 그만두려거든 바르게 그만두어야 한다. 어느 쪽으로 가든지 제발 좀 똑바로. 제발 뒤죽박죽 엉망진창 만들지 말고.